자, 20장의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Nano Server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Nano Server의 기본 개념은요, Windows Server 2016에서 새로 소개했고요. 최소의 기능만으로 설치하고 싶은 게 Nano Server예요. 그래서 주로 원격 접속해서 관리하고 운영을 해요. 우리 앞에서 배운 Hyper-V 안에다가 주로 만들어 놓으니까 앞에 실습에서 좀 이어서 할게요. 개념을 좀 잘 보시면요. 우리가 지금 Windows 2016 커널이 있잖아요. 엔진이 있으면 여기 서버 코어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서버 코어만 사용했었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 위에 우리가 전체 GUI를 올리면은 윈도우 기능까지 쓰는 거죠. 그럼 이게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이런 것까지 다 쓸 수가 있는 게, 이러니까 이제 점점 무거워지겠죠, 이게. 그런데 그래서 좀 가벼운 게 서버 코어였어요. 근데 이제 서버 코어보다도 더 가볍게 2016에서 만든 게 Nano Server예요. 그래서 서버 코어는요, 얘랑 관련이 돼요. 전체 설치와 관련되고, 그러니까 전체 설치를 깔면 서버 코어가 내부적으로 있고 올라가는 건데, Nano Server는 얘네랑 관계없이 커널 위에 바로 올라가는 개념이죠. 그러면 이 응용 프로그램이 엄청나게 잘 돌겠죠. 빠르고 가볍게. 왜? OS가 가벼우니까. 이게 Nano Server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Nano Server를 권장하는 게 용도가 이거예요. Hyper-V 가상머신에서 계산용 호스트 할 때, 그리고 파일 서버 같은 거, 파일 서버인데 굳이 무거울 필요 없죠. 그리고 DNS나 웹 서버 이런 걸 Nano Server로 하면은 같은 컴퓨터에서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낸다. 이렇게 Nano Server 개념입니다. Nano Server와 서버 코어 차이점 보면요, 뭐 local graphic 로그인이니까 그래픽 GUI가 없죠. 그리고 64비트만 지원하고 뭐 Active Directory 컨트롤러는 못 써요. 이건 그룹 정책 이런 것도 안 돼요. 그리고 proxy 서버 사용해서 구성할 수 없고 이런 제한이 있고, PowerShell도요, 데스크탑이 좀 full PowerShell이 아니라 약간 축소된 기능의 Core Edition이 Nano Server에는 들어있어요. 그래서 기본 명령 같지만 조금 복잡한 명령은 작동을 안 할 수 있어요. PowerShell 명령이. 자, Nano Server 실습을 간단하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사실 Nano Server도 이번에 2010년에 새로 나와가지고요, 아직 적용 사례가 많지는 않아서 그렇지만 이제 일단 지금 우리처럼 간단하게 사용법만 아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습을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이번 실습에서는 아까 했던 first를 계속 이어서 써야 돼요. 여기서 Hyper-V를 좀 쓰려고요. 자, 그리고 우리 PowerShell 명령이 좀 나오는데요. 좀 복잡하게 나와요. 그래서 그 설명은 교재 좀 써 있으니까요. 이번 저는 실습은 그냥 구현을 위주로 같이 한번 진행할게요. 자, 탐색기 열어서요. 먼저 우리 DVD 가보세요. DVD 가서 여기 Nano Server 있죠? 얘를 이 안에요. Nano Server 안에 또 Nano Server image generator 있죠. 얘를 복사하세요. 복사해서 C에다 복사해 놓으세요. 복사, C에다가 붙여넣기. 자, 이게 필요하거든요. 얘를 붙여놓고, 자, PowerShell을 실행하세요. Windows에서 PowerShell 실행해서요. 뭐 글자를 좀 크게 할까요? PowerShell 실행해서 일단 CD에서요. 원래 글로벌 C 드라이브 밑에 아까 Nano Server 이 폴더 있죠. 이 폴더로 이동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모듈 import 해야 되는데요. 이 명령어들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별 상세한 설명보다요, 그냥 명령어 위주로 진행하는 거 할게요. 자, 관련 모듈을 좀 import 시켜줄게요. 이 명령어로 필요한 명령어를 import 하고요. 자, 여기서 yes 눌러야겠죠. 모두 all 할게요. all A하고 A enter 하면은 모두 다 import가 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import module 할게요. 이제 필요한 거. 자, 모듈 갖고 오고 모듈 load 잘 됐어요. 됐죠? 그래서 필요한 모듈도 로그인했고, 그 다음에 이제 Nano Server 이름의 컴퓨터를 생성해야 돼요. 그리고 Standard Edition용 VHD, 아까 가상 있죠? 가상 컴퓨터 파일 만들고 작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조금 긴데요. 그 명령이 이거 지금 한 줄로 써야 되는데요. 제가 복사해서 교재는 지금 교재 871페이지에 써 있어요. 자, 거기 보시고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글자 안 틀리게 써주시면은 방금 그냥 Standard Edition용으로 VHD Nano Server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엔터 쳐볼까요? 엔터 쳐서 엔터 더 진행하죠. Admin 비밀번호 넣을까요? p@ssw0rd 해서 이제 얘가 설치를 진행을 할 거예요. 쭉 진행되죠? 파일 카피하고 작업을 진행해요. 조금 시간이 걸릴 테니까요. 제가 이거 끝나면 다시 녹화를 이어서 할게요. 잠깐 멈춰 놓을게요. 자, 한동안에서 설치가 완료가 됐네요. 파일 탐색해서 확인해 볼까요? 자, 파일 탐색해서요. 한번 확인하면 여기죠. dist nano죠. 우리 이름이 dist nano. 여기 들어가 보시면, 자, 이 파일이에요. 이 파일 크기가 속성 볼까요? 크기를 대략 보면은 약 470메가짜리 굉장히 작죠. 이게 OS 파일이에요. 운영체제 파일. 그러니까 얘가 바로 우리 아까 Nano Server 요거 만든 거예요. 요 OS. 굉장히 작죠? 이런 거는 엄청 몇 기가씩 됐잖아요. 네, 훨씬 1기가도 안 되는 운영체제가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자, 이제 뭐 하면 되죠? 얘를 가상 머신 파일이니까 하이퍼브에서 열면 되겠죠? 자, 하이퍼V 실행할까요? 시작해서 Windows 관리 도구예요. 하이퍼V 관리자 바로 있죠? 바로 실행할게요. 자, 여기서 열어보죠. 이거는 아까 했던 거니까요. 뭐 그냥 지울까요? 지워버릴까요? 그냥 두죠. 두고 동작에 보면요. 새로 만들기 가상 컴퓨터 일단 하세요. 자, 가상 컴퓨터 새로 만드는 거예요. 하고 다음 누르고 가상 머신 이름인데 my nano 할까요? My nano 적당히 하고요. 다음. 자, 1세대로 아까 우리 아까 만들 때 1세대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왜냐면 아까 확장명을 우리 PowerShell에서요. 여기서 보면은 확장명을 VHD 있잖아요. 그래서 1세대예요. 그래서 VHDX 하면 2세대고요. 1세대 걸 만들었으니까 1세대 하고 다음. 메모리 할당 뭐 필요한 만큼 할당하면 되죠. 그냥 1기가 두죠. 다음. 네트워크 카드는 나노 서버도 네트워크 돼야죠. 됐고 다음이고 이제 새로 하는 게 아니라요. 기존 하드디스크 우리 아까 만든 거 얘를 쓰겠다는 얘기죠. 그럼 찾아보기 하면 아까 우리 어디였죠? C 밑에 Nano Server 이미지 this nano 얘죠. 이제 this nano 얘를 선택을 하면 되겠죠. 열기 되셨나요? 물론 폴더를 뭐 옮기셔도 되고요. 근데 저는 그냥 뒀어요. 그리고 다음 됐죠? 이제 얘가 됐으면은 마침 하면 얘를 구성을 하겠죠. 잠깐 기다리면 바로 구성이 됐죠. 됐나요? 확인하셨나요? 꺼져 있죠. 자, 부팅 할까요? 얘 더블 클릭해서요. My nano 하고 켜볼게요. 자, 그러면 금방 켜질 거예요. 얘가 아까 이렇게 가벼워요. 가볍게 켜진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이 진행이 되겠죠. 잠깐 기다려보죠.
자, Hyper-V 글자가 사라지고 이제 부팅이 됐죠. 이제 my nano가 처음에 부팅이 됩니다. 자, username은 administrator라고요. 비밀번호는 p@ssw0rd로 하죠. 그리고 엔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Nano Server가 될 거예요. 처음에 기본적으로 네트워킹이 돼 있죠. 네, 네트워크에서 마우스는 안 먹어요. 엔터 치면은 현재 이더넷 있죠. 여기서 또 엔터 하면 현재 설정이 이제 DHCP로 설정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DHCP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DHCP가 아니라요, 이제 고정 IP를 좀 할당하려고 그래요. 136번으로 되는데 우리가 99번으로 할당할게요. 이따가 99번으로 접속을 하려고. 왜냐면 외부에서 일로 접속해 쓰는 게 일반적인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99번이니까 자, 그러면 F11을 누르면 돼요. 써있죠? F11 누르면 IPv 세팅 써있죠? 그래서 F11 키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DHCP가 아니라 바꾸는 거는 F4죠. F4 그러면 disable 됐고 IP 주소를 19, IP 주소를 192.168.111.99로 할게요. 그리고 subnet mask는 255, 255, 255, 0으로 하고 게이트웨이는 2번이죠. 192, 168, 111, 2번 이렇게 설정을 해주세요. 다 했으면은 엔터, 엔터, 엔터 세 번 누르면 설정이 완료돼요. 그러면은 지금 IP를 99번으로 세팅을 한 거거든요. 자, ESC 한 번, 두 번 누르면 이제 다시 이 화면으로 나옵니다. 자, 이제 외부에서 요 나노 서버로 접속할게요. 이게 가장 많이 쓰는 거니까요. 가상 머신으로 만들고 외부에서 접속하고, 자, WinClient 부팅해서 접속해 볼까요? 자, WinClient에서 PowerShell로 접속을 할게요. 시작에 PowerShell. 그래서 아까 99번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좀 크게 할까요? 99번이니까 set item을 해서요. 이 99번에 그 얘를 신뢰할 수 있는 걸로 등록을 해줄게요. 그래서 Y 그러면 이제 99 IP를 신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Nano Server 접속할게요. 접속하는 건 admin 그 관리자로 접속하죠. 자, 관리자로 접속을 엔터 하죠. 그럼 관리자 비밀번호 뭐였죠? 우리가 아까 p@ssw0rd였죠. 그거 하면 접속이 되죠. 좀 기다려 볼게요. 됐죠? 이제 99번으로 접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PowerShell로 IP config 있으니까 뭐 이런 걸로 IP 확인하고 뭐 현재 프로세스 확인해 볼게요. Get 하고요. Get 프로세스 교재는 876페이지예요. 점 카운트 하면은 현재 22개의 프로세스가 돌고 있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작다는 얘기죠. 요 안에서 다른 PowerShell이나 이런 거는 약 30개에서 50개 정도 돌고 있어요. 그러니까 PowerShell이 아니라 서버 코어랑 전체 GUI는 적게는 30개, 많게는 50개쯤 돌고 있는데 얘는 22개 돌고 있죠. 이게 무슨 말이죠? 굉장히 가볍게 돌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굉장히 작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여기다가 응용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올려서 설치하면은 훨씬 더 빠른 성능을 낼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죠. 이게 PowerShell이다. 응용 프로그램 설치하고 이거는 뭐 우리 PowerShell에서 했으니까 그때 PowerShell 배웠던 거를 적용을 하면 되겠죠. 자, 되셨나요? 이제 종료하는 거는 컨트롤 F2 누르시면 돼요. 컨트롤 F2. 아, 이거 빠져나가죠. 참, PowerShell은 exit 빠지고요. PowerShell 여기서 종료하죠. 여기서 써있죠. 컨트롤 F2가 아니라 셧다운이 F12네요. 그죠? 컨트롤 F12, 컨트롤 F12 그리고 셧다운하면 엔터. 그렇죠? 그러면 Nano Server가 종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Nano Server까지 같이 한번 다뤄봤죠. 자, 이제 Nano Server 설치하고, 이제 사실 이거 복사해서 주면 돼요. 우리 아까 이 Nano Server죠. 이거 복사해서 사람들 전송해주면은 다 Nano Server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Hyper-V에다가 올려서. 자, 2교시 Nano Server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또 이어서 하죠.